1. 성공했던 사업을 보면 그 뒤에는 언제나 성공할 수밖에 없는 요소가 내재되어 있었던 것을 알 수 있다. 훌륭한 계획을 한다고 반드시 성공하는 것은 아니지만 훌륭한 성공 뒤에는 언제나 훌륭한 계획이 있는 것이다. 2. 시스템적으로 성공할 수밖에 없는 요소가 구비되어 있느냐? 없느냐? 구비시켜 두었냐? 못했느냐? 를 면밀히 살펴본 후 돈칠에 착수하여야 하는 것이다. 3. 천지가 맑은 지역이 있고 이와 조금 떨어진 곳에 나에게 큰 부를 일구어 줄 안개가 자욱한 지역이 있다고 하자. 성공적 투자를 한다는 것은 맑은 지역에 있던 내가 그 지역으로 걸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안개가 자욱한 지역에서 성공적 투자가 가능한 포지션을 맑은 지역에서 취한 이후 자욱한 안개가 내게 밀려오는 것, 나를 둘러싼 세상의 투자 환경, 경제적 환경이 내가 성공 투자를 할 수 있는 환경으로 변하는 것이다. 그래서 성공한 사람들은 모두 자신의 성공이 운이 좋아서 성공한 것이라 한다. 자기가 취하고 있는 포지션에 유리한 환경이 운 좋게 밀려왔으므로 그 환경 오지 않았으면 허당이었고 그 환경은 내가 통제할 수 있는 나의 내부 요인이 아니라 통제할 수 없는 외부 요인이므로 그렇게 여겨지는 것이다. 안개가 밀려오기를 기다려야 하는 것이다. 매수 단가를 낮추지 위하여 주매를 하는 것은 자신의 힘으로 안개지역으로 걸어들어가려 하는 것이다. 그리고 과도한 수량을 매매하는 것도 자신의 힘으로 안개지역으로 걸어들어가려 하는 것이다. 성공 투자자들의 경험담에 따르면 이러한 것은 성공으로 가는 방법이 절대 아니고 도리어 위험성을 급격히 높이는 방법이다. 301. 서양 화투, 카드로 할 수 있는 게임으로 포카, 원카드, 훌라, 골프, 바둑이, 블랙잭, 바카라 등등 그 종류가 많고도 많다. 어느 하나 예외 없이 똑같은 그림으로 만들어진 카드로 하는 게임이지만 어떤 종류의 게임을 하느냐에 따라 모아야 하는 카드가 다르게 되고 추구해 나가는 전략도 달라야 게임에서 이길 수 있는 것이다. 주식이나 상품의 투자도 카드게임과 똑같다. 시장의 상황이 바뀐다는 것, 그것은 마치 카드게임에서 하는 게임의 종류가 바뀐 것과 같은 것이다. 포카게임을 하다가 바카라 게임을 하는 것으로 게임의 종류를 바꾼 것처럼 시장 상황이 바뀌면 매매 대상물을 바꾸어야 하고 매매하는 방식도 바꾸어야 하는 것이다. 1. 성공했던 사업을 보면 그 뒤에는 언제나 성공할 수밖에 없는 요소가 내재되어 있었던 것을 알 수 있다. 훌륭한 계획을 한다고 반드시 성공하는 것은 아니지만 훌륭한 성공 뒤에는 언제나 훌륭한 계획이 있는 것이다. 2. 시스템적으로 성공할 수밖에 없는 요소가 구비되어 있느냐? 없느냐? 구비시켜 두었냐? 못했느냐? 를 면밀히 살펴본 후 돈칠에 착수하여야 하는 것이다. 3. 천지가 맑은 지역이 있고 이와 조금 떨어진 곳에 나에게 큰 부를 일구어 줄 안개가 자욱한 지역이 있다고 하자. 성공적 투자를 한다는 것은 맑은 지역에 있던 내가 그 지역으로 걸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안개가 자욱한 지역에서 성공적 투자가 가능한 포지션을 맑은 지역에서 취한 이후 자욱한 안개가 내게 밀려오는 것, 나를 둘러싼 세상의 투자 환경, 경제적 환경이 내가 성공 투자를 할 수 있는 환경으로 변하는 것이다. 그래서 성공한 사람들은 모두 자신의 성공이 운이 좋아서 성공한 것이라 한다. 자기가 취하고 있는 포지션에 유리한 환경이 운 좋게 밀려왔으므로 그 환경 오지 않았으면 허당이었고 그 환경은 내가 통제할 수 있는 나의 내부 요인이 아니라 통제할 수 없는 외부 요인이므로 그렇게 여겨지는 것이다. 안개가 밀려오기를 기다려야 하는 것이다. 매수 단가를 낮추지 위하여 주매를 하는 것은 자신의 힘으로 안개지역으로 걸어들어가려 하는 것이다. 그리고 과도한 수량을 매매하는 것도 자신의 힘으로 안개지역으로 걸어들어가려 하는 것이다. 성공 투자자들의 경험담에 따르면 이러한 것은 성공으로 가는 방법이 절대 아니고 도리어 위험성을 급격히 높이는 방법이다. 301. 서양 화투. 카드로 할 수 있는 게임으로 포카, 원카드, 훌라, 골프, 바둑이, 블랙잭, 바카라 등등 그 종류가 많고도 많다. 어느 하나 예외 없이 똑같은 그림으로 만들어진 카드로 하는 게임이지만 어떤 종류의 게임을 하느냐에 따라 모아야 하는 카드가 다르게 되고 추구해 나가는 전략도 달라야 게임에서 이길 수 있는 것이다. 주식이나 상품의 투자도 카드 게임과 똑같다. 시장의 상황이 바뀐다는 것, 그것은 마치 카드 게임에서 하는 게임의 종류가 바뀐 것과 같은 것이다. 포카 게임을 하다가 바카라 게임을 하는 것으로 게임의 종류를 바꾼 것처럼 시장 상황이 바뀌면 매매 대상물을 바꾸어야 하고 매매하는 방식도 바꾸어야 하는 것이다.